Happy HAPPY HAPPY. 오늘은 행복한 날, 슬픈 일이 생겨도 우울한 나를 만나도 난 기쁨을 노래해. 행복해지는 이 노래를. HAPPY HAPPY HAPPY. 오늘은 행복한 날. HAPPY HAPPY HAPPY. 오늘은 행복한 날, 슬픈 일이 생겨도 우울한 나를 만나도 난 기쁨을 노래해. 행복해지는 이 노래를. HAPPY HAPPY HAPPY. 오늘은 행복한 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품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선민 어린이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 교회와 학교를 못 가고 있는데 하루속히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안전을 늘 지켜주시고 오늘 성경 말씀도 잘 듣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읽어볼까요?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창세기 21장 6절 말씀. 오늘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75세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고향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거라. 너는 복이 될 거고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거야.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네 자손이 많아지게 할 거란다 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으로 가서 살게 되었어요. 또한 늘 그 약속의 말씀을 마음속에 믿고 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브라함이 99세 되던 해에 동네에 상수리 나무 그늘에서 쉬고 있는데 세 명의 나그네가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자 아브라함은 얼른 일어나서 그들에게 절을 하고 먹을 것을 이만큼 많이 준비해서 그들을 집으로 모셔들여서 대접을 했어요. 그러자 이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년 이맘때에 우리가 다시 이곳에 올 터인데 그때 내 아내 사라는 아들을 낳을 거야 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이 이야기를 옆에서 이렇게 몰래 엿듣고 있던 사라는 피식 웃었어요. 내가 무슨 나이가 많은데 아들을 낳을 수 있어? 이것을 안 이 세 명의 사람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라가 왜 웃고 있느냐? 하나님이 못할 일이 뭐가 있겠어? 결국 이들의 말대로 아브라함은 그 다음 해에 이삭을 낳았어요. 너무너무 기뻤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 때문에. 여러분, 성경에 보면 우리에게 약속한 말씀이 되게 많아요. 하나님의 자녀들 너희들에게는 내가 늘 함께 할 거야. 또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더 많이 사랑해 줄 거야. 또 너희는 구원 얻은 백성이기 때문에 훗날 끝에는 천국으로 인도할 거야 라는 약속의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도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뻐하는 친구들 되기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을 다 이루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또한 우리와 약속하신 성경의 모든 말씀도 꼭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기뻐하며 살겠어요. 사랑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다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TT 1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무엇인가요? 너로 복이 되게 하고 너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해주셨어요. 2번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요? 웃음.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 때문에 웃을 수 있다는 뜻이겠죠? 자, 이번 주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끝까지 순종한 내가 나중에 받을 트로피를 상상하면서 여러분들이 작은 트로피를 그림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거기 트로피 안에 쓸 내용은 밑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옮겨 적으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정민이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으로 순종했어요. 예배도 드리고 성경도 읽고 기도도 했어요. 때로는 비록 실패했어요. 무슨 실패를 했냐면 짜증도 내고 예배 드리기 싫어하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서 조금 걱정도 하고 그랬지만 다시 일어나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행동을 보였기에 이 트로피를 수여합니다 라고 만들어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BB 감사드려 볼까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내 멋대로 행동할 때도 있었어요. 그런 저의 모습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성경을 통해 더 많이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그리고 우리 내 마음 표현해 보는 거예요. 어떻게 표현하냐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꼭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기뻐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 해피타임은요, 온 가족이 함께하는 기쁨의 중심 말씀 외우기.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다 같이 외우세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오늘도 기쁨의 정의 외치고 끝내도록 할게요. 기쁨이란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하는 태도.
이 시간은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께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들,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고 예수님 성품 닮아가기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 칭찬해요. 이번 주 금요일은 성탄절이에요. 엄마와 아빠와 함께 온라인으로 같이 예배 드리기 바래요. 어른들 예배 함께 드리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 기도 담당은 진서예요. 준비해 주세요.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